양재고 구 번 문제. 그림 가와나는 사람을 구성하는 원소의 질량 비와, 자, 사람 하나. 그 다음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의 질량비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지각 하나 더. 됐지? 자, 기역, 디귿은 각각 규소, 산소, 탄소래요. 됐지? 일단 가부터 좀 볼까요? 수소가 보이고 질소가 보이고요. 나 볼까? 알루미늄, 철, 칼슘 뭐 이런 게 보이네, 그지? 그럼 느낌 딱 왔죠? 그죠? 자, 가가 바로 사람이네. 그다음에 나가 바로 지각이겠죠, 그죠? 이렇게 해놓고 됐죠? 그 다음에 사람부터 이제 씁시다. 자, 우리 외우고 있는 거 있죠? 사람은 O, C, H, N 차례였죠, 그죠? 암기되어 있어야 돼. 됐지? 그 다음에 지각은요, O, C, R, P 나가죠, 그죠? 그럼 이제 빈칸을 좀 채우면 되겠다, 그죠? 우선 기역, 니은 좀 볼까? 자, 이게 O, C 나가니까, 자, 니은이 O고요. 그지? 기역이 C 다시, 어, C, 오씨가 아니구나. 어, 오씨, 오씨, C가 아니라 오씨. 탄소하고 산소, 그죠? 산소. 산소, 탄소, 그죠? 산소, 탄소. 쏘리. 그 다음에 지각은 오씨알페 나가잖아, 그죠? 그럼 이게 산소. 됐지? 될까요? 그럼 이게 규소. 그죠? 될까? 더 많은 게 산소니까. 그지? 됐지? 그 다음에 알페 나가잖아, 그죠? 여기는 오씨에이치엔 나가잖아, 그지? 문제 없지? 해결됐네요. 자, 봅시다. 기역번. 가는 사람이냐고? 자, 가는 사람 맞죠? 사람, 그죠? 맞습니다. 됐지? 니은번. 니은은 산소냐고? 자, 니은 여기 있다 산소, 그지? 맞네요. 됐지? 디귿번. 기역과 디귿은 최대 세 개의 다른 원자와 화학 결합하냐고? 자, 기역과 디귿이 세 개, 최대 세 개, 어, 세 개의 다른 원자와 결합, 결합하냐고? 자, 기역이 지금 뭐였는데? C죠. 자, C는 결합선 이렇게 네 개 있지. 될까요? 어, 살짝 안 보였겠다. 그죠? 한 번 더. 기역은 사람 문제 없고요. 사람 기역. 됐지? 니은은, 자, 니은은 기역이 가구나, 가. 그죠? 가는 사람 문제 없고요. 니은번, 자, 니은은 산소, 그죠? 맞네. 그죠? 문제 없고. 자, 디귿번에 세 개의 다른 원소와 원자와 결합하냐고? 기역 디귿이 탄소는 결합선 네 개지. 이건 네 개죠, 네 개. 디귿은 누구니? 디귿은. 자, 디귿은 규소지. 규소도 네 개네. 그죠? 그죠? 세 개가 아니라 네 개입니다. 왜 이거 네 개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대로 갑시다. 얘 몇 족이 몇 족이니? 탄소. 끝날까? 수헬, 리베, 붕탄이죠. 그죠? 그럼 얘는 이 주기 십사 족이죠. 될까? 규소는 리베 붕탄 탄실산풀 내 나간 다음에 이제 삼 주기 간 거야. 남아 알규. 네 번째지 역시 얘는 삼 주기 십사 주기죠. 자, 십사 주기란 말은 자, 최외각 전자가 몇 개야? 네 개죠? 원자가 전자가 네 개지? 그럼 옥텟 하려면 여덟 개, 그죠? 그러니까 네 군데에 딱 하나씩 있으니까 똑같이 네 군데 이렇게 한 개씩 들어올 수 있겠지? 결합할 수 있겠죠? 즉, 최대 네 개의 다른 원자와 결합합니다. 틀렸죠? 될까? 자, 따라서 양재고 될까? 구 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 니은이 맞습니다.